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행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왜 제 댓글에만 하트 안 주시는 거죠? 구취합니다. 다시는 영상에 오는 일 없을 거예요.
저기 오해십니다. 제가 그날그날 영상 댓글을 확인을 하고 하트를 드리고 있긴 한데 지난 영상이나 댓글 확인 후 그 이후에는 다시 하트를 못 드리고 있어요. 설명창에도 써놓았었는데 에? 진짜 나가셨네. 힝. 앞으로 이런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그냥 하트를 다 드리지 말아야 하나. 하, 지뽀는 진짜 별로. 헉, 닉네임이 악플러? 힝, 어쩌지? 그냥 바로 차단해버려야 하나? 아니지. 일단 먼저 뭐가 불만이신지 물어봐야지. 저기 뭐가 마음에 안 드시나요? 혹시 또 제 목소리? 아니, 너무 귀척해서? 에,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지뽀님 목소리 얼마나 귀엽고 예쁘신데요. 저 완전 팬이에요. 홍보 영상도 올렸는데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별로는 내 맘이 별로? 오늘 액괴 완전 제 취향입니다. 헤헤. 힝, 너무 감사드립니다. 악플러님과 같은 분들이 계셔서 힘들어도 제가 1일 1영을 하는 이유입니다. 제 홍보 영상 만들어주셨다니 바로 가서 댓글 달아드릴게요. 헉, 정말요? 지금 오신다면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정해드릴게요. 아, 네. 휴, 진짜 악플러님이 아니라 착한 악플러님이라 다행이다. 새로운 액괴로 실시간 키고 있는 찌뽀입니다.
지뽀야, 내가 추천해준 주제는 언제 써줄 거야? 그거 내가 엄청 고민하고 고민해서 생각해낸 건데.
아하하, 그랬어? 정말 미안해. 모든 주제가 다 나오는 건 아니라서 일단 어떤 주제인지 다시 말해주면 내가 스토리 연결되는 대로 써줄게.
지뽀가 세상에서 가장 예뻐진 버전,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뽀에게 프로포즈하는 버전 어때?
꺄, 주제는 마음에 들어. 이건 그냥 당장 바로 써야겠다. 내가 너무 예뻐서 아역 배우로 바로 캐스팅된 걸로 할까? 아니면 아이돌 오디션에서 바로 합격하고 연습생 생활 없이 바로 아이돌로 데뷔했는데 이 세상의 모든 남자들이 나에게 프로포즈하는 걸로? 하하하, 정말 재밌겠다.
다시 생각해보니 재미없다. 그냥 그 주제 쓰지 말아줘.
에, 왜? 난 재밌는데 그냥 쓰면 안 돼?
응, 안 돼.
응, 알겠어.
야, 지뽀, 너 그거 알아?
아니, 몰라, 뭔데?
5분 후에 지피뉴스에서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을 발표한대.
헉, 정말 대박. 근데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을 어떻게 뽑은 건데?
그게 새로 만들어진 AI 프로그램으로 전 세계 사람들의 핸드폰 셀카를 분석해서 뽑은 거래.
그래, 근데 그런 식으로 정보 수집하는 거 불법 아닌가?
야, 불법이라도 뽑으면 좋겠다.
뭐 그야 그렇긴 한데 헐, 설마 언니 혹시 언니가 뽑힐까 봐서 기대하고 있는 거야?
왜? 안 돼? 내가 뭐 어때서? 김지뽀 너보단 내가 더 확률 있는 얼굴이지 않냐?
뭐래, 언니가 생각하는 미의 기준과 최첨단 AI가 생각하는 미의 기준이 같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쭈쭈.
그런가? 어, 시간 됐다. 야, 빨리 TV 켜.
알겠어. 클릭.
속보입니다. 이번에 개발된 최첨단 AI를 활용하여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얼굴을 발표하려 했는데요. 하지만 정보 수집 과정에서 동의를 구하지 않은 사람들의 사진을 분석하는 등의 개인정보 위반 등의 불법 행위가 적발되어 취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아쉽군요. 버실 제목을 보아서는 지뽀초등학교의 겐지복싱이 뽑힐 것으로 예상이 되었는데 말이죠. 이상 지피뉴스였습니다.
뭐야? 지금 동의할게요. 동의한다고요.
삐뽀 언니, 냉장고에 초코우유가 없어.
헉, 우리 뽀뽀 먹을 초코우유가 없어요? 걱정 마. 이 언니가 사다 줄게. 안 그래도 지금 떡꼬치 사러 지포시장 가려고 했었거든. 오는 길에 사가지고 올게. 헉, 뭐야, 돈이 1,500원밖에 없잖아. 떡꼬치 한 개에 1,000원, 초코우유는 900원. 힝, 어쩌지? 그래, 당근 거래. 혹시 당근에 떡꼬치나 초코우유 기폰 싸게 판다는 거래 올라왔나 봐야겠다. 핸드폰을 위아래로 움직이며 살펴보는 중. 찾았다! 유통기한 임박한 선물로 받은 지뽀시장 떡꼬치 5개 500원에 팔아요? <gasps> 대박, 이건 당장 내가 사야 해. 오케이, 거래성사 뿌뿌야. 언니가 떡꼬치랑 초코우유 사가지고 올 테니까 좀만 기다려.
알겠다.
에이, 야, 도착했다. 안 늦었겠지? 5시 30분 딱 맞춰서 왔네. 잠깐만, 여기 근처에서 당근을 흔들고 있겠다고 했지? 두리번 두리번. 저기 있다. 손에 당근 흔들고 있는 사람. 따다다다다다닥. 에, 봉구? 봉구야, 내가 여기 웬일?
지뽀, 너야말로 여기 웬일?
나는 당근 거래할 일이 생겨서. 잠깐만, 너 아까 들고 있던 게 당근 아니었어? 헉, 뭐야, 손에 들고 있는 거 떡꼬치 맞지? 야, 이번 거 떡꼬치를 왜 파는 건데? 너 떡꼬치 안 좋아해?
그게 그니까 갑자기 떡꼬치 알레르기가 생겨서 선물로 들어온 떡꼬치가 먹기 싫어서 당근에 팔게 되었다고 사실대로 말하기보다는 일단 이렇게 둘러대자.
떡꼬치 알레르기라고? 헐, 나도 저런 떡꼬치 알레르기 생겼을 때 봉구한테 말 안 하고 갑자기 떡볶이가 좋아졌다고 거짓말하고 일주일 동안 떡볶이만 먹은 적이 있었는데 봉구에게도 생겼다니. 그랬구나. 미안해. 난 그것도 모르고 네가 떡꼬치가 먹기 싫어서 나 몰래 파는 줄 알았어. 잠깐만, 근데 왜 나한테는 연락 안 했어? 나 떡꼬치 좋아하는 거 알잖아.
아, 이거 유통기한이 거의 임박해서 그래서 싸게 내놓은 거였거든. 너한테는 최고로 신선한 것만 주고 싶어서.
하, 그런 거였어? 오해해서 미안해. 아, 근데 너 유통기한 임박한 떡꼬치도 좋아. 하하. 여기 500원. 일단 우리의 거래는 성사된 거다.
그래, 뭐야. 이렇게 해서 일이 잘 마무리된 건가? 아유, 정말 다행이다.
지뽀야, 어서 와서 밥 먹어라.
에? 밤이요? 갑자기 웬 밤? 요즘 밤 엄청 비쌀 텐데. 아, 맞다. 설날에 차려 지냈던 밤을 지금 찌어주셨나 보네. 밤 달콤 고소하고 엄청 맛있지? 네, 지금 가요. 후다다다다다닥.
밥 먹자는 말 끝나자마자 바로 달려온 걸 보면 엄청 배고팠던 모양이네. 자, 여기 오늘은 특별히 김치볶음밥에 햄이 나왔단다. 맛있게 먹으렴.
에, 또 김치볶음밥이요? 밤은요? 아까 밥 먹자고. 하, 설마 제가 들었던 그 밤이 다람쥐가 좋아하는 그 밤이 아니라 그냥 흰 밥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마저도 흰 밥이 아니라 또 또 또 김치볶음밥이네요. 힝, 정말 너무하세요. 후다다다닥 집을 나가려고 함.
엥, 지뽀야, 어디 가니? 오늘 고기 반찬도 있는데. 아, 그리고 김치볶음밥 먹기 싫으면 밥솥에 밥 넣고 지은 흰쌀밥도 있단다.
왜, 그니까 오늘은 김치볶음밥은 필수가 아니고 옵션이고 또 고기랑 밤이 있다고요? 헐, 여러분, 저 지금부터 엄청 배불리 저녁 먹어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
지뽀님 썸네일에 있던 보라 푸딩 액괴가 안 보이는데요?
아, 맞다. 오늘 약간 6개 플레잉한다고 했었는데 마지막 한 개를 못 보여드렸네요. 잠시만요. 짠! 이거 맞지요?
네, 맞아요. 지금 플레잉 하실 건가요?
아, 죄송해요. 지금 바로 실시간 꺼야 돼서 대신 제가 다음에 이 액괴 꼭 다시 가지고 올게요.
행할 수 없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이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실시간 꺼요.